가츠동. 가츠동은 그릇에 담은 밥 위에 돈가스를 얹은 일본의 덮밥 요리이다. 이름은 돈가스를 사용한 덮밥 요리라는 것에서 유래했다. 데리야키. 데리야키는 일본 요리의 조리법으로 미림, 맛술을 기본으로 설탕, 올리고당, 간장, 청주를 가미한 달콤한 양념을 식자재에 발라가면서 숯불에 굽는 것을 말한다. 소스의 당분에 의해 재료의 표면이 광택을 내는 것이 이 이름의 유래이다. 일본에서는 생선이나 고기 요리, 일본 이외의 나라에서는 주로 고기 요리에 사용되는 기법이다. 라멘. 라멘은 일본식 중화국수 요리이다. 일본의 국민 음식 가운데 하나로 여겨진다. 샤브샤브. 샤브샤브는 끓는 국물에 얇게 썬 고기, 채소, 해물, 버섯, 두부 등을 데쳐 양념장과 함께 먹는 일본의 나베 요리이다. 샤브샤브는 큰 양동이에 물수건을 헹구는 모습에서 착안된 요리로 알려져 있다. 또한 샤브샤브는 일본어의 위태어로 살짝살짝, 찰랑찰랑을 의미한다. 스시. 스시는 일본의 밥 요리이다. 쌀밥에 날생선 등의 해산물이나 달걀 등을 조합한 음식으로 전통적으로 와사비와 함께 먹는다. 손으로 쥐어 만든 스매시에 생선 등을 얹어 만든 니기리즈시가 대표적이지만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다. 일본의 국민 음식 가운데 하나로 여겨진다. 야키토리. 야키토리는 일본의 닭고기를 꼬치에 꿰어서 만든 음식이다. 조리 후에 고기는 타레나 소금으로 양념하는 것이 보통이다. 오니기리. 오니기리는 밥에 양념을 하거나 재료를 넣고 삼각형이나 약간 납작한 구모양으로 빚은 일본의 주먹밥이다. 보통 손바닥 크기 정도로 만든다. 속재료에 따라 다양한 맛을 구현할 수 있으며 간편하게 식사할 수 있다. 원래 남은 음식의 저장이나 휴대용 식량으로 만들어졌으나 요즘은 평소에도 즐겨 먹는 음식으로 일본의 편의점이나 슈퍼마켓에서 판매되고 있다. 비슷한 음식이 한국에는 삼각김밥으로 알려져 있다. 오뎅. 오뎅은 일본에서 기원한 요리로서 여러 가지 어묵을 무, 곤약 등과 함께 국물에 삶아낸 요리이다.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는 채소와 햄을 잘게 썰어서 넣고 케첩을 섞어 볶은 밥을 오믈렛으로 싼 일본 요리이다. 서양으로부터 영향을 받은 일본 요리를 가리키는 요쇼쿠의 한 예이다. 오므라이스라는 명칭은 프랑스어의 오믈렛과 영어의 쌀을 의미하는 라이스가 합성된 것이다. 우동. 우동은 밀가루에 식염수를 붓고 반죽한 것을 가늘게 뽑아 만든 국수의 일종이다. 대표적인 일본 요리 중의 하나로 밀가루를 넓게 펴서 칼로 썰어서 만든 굵은 국수 또는 그 국수로 만든 국수 요리다. 튀김. 튀김은 야채, 생선, 고기 따위의 식재료를 밀가루 등으로 튀김 옷을 입힌 후 끓는 기름에 넣어 그 식재료가 기름에 충분히 잠긴 상태에서 짧은 시간 내에 고온으로 가열한 음식을 가리킨다. 식재료는 고온의 기름 속에서 발생하는 대류 현상에 의해 가열되는데, 이때 탈수, 흡유 현상이 일어나서 독특한 맛을 내게 하고 영양가의 손실도 적게 한다. 회. 회는 생선이나 조개류, 쇠고기의 살, 간, 천엽, 염통 등을 날것으로 먹도록 만든 음식을 말한다.